제29님 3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아이고, 제이 형님 갑자기 뭐예요, 형님? 아이고야, 우리 방업링, 아이고, 알겠습니다. 973 그런 개노잼 빌드 같은 거 안 하고 방업링 때리겠습니다, 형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그러면은 대신 뭐 토스전에 보고 싶은 빌드 있으신 분, 이게 또 중국 스폰을 하면 이게 좋아요. 원하는 빌드 이런 거 보여줄 수가 있단 말이야. 바로바로 9734, 973. 아, 근데 973 너무 많이 했는데. 오케이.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973으로 그러면 대신 운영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운영하는 거. 끝내는 거는 솔직히 중국 스폰 할 때 너무 많이 해가지고 욕할 것 같아. 저놈 저거 게임만 붙였다 하면은 5분 컷 내버린다고. 아, 5분까지는 아니고 뭐.
개족간대님 3개 선물 감사합니다. 토스전 인스네어 활용요.
새해 고맙다. 노스포 3이시요? 아, 저 님 싫어요. 강의 무료 다운받는다 하셔가지고 저 싫어요. 안 합니다. 아, 근데 토스전 인스네어는 좀 농락용이야, 농락용.
제29님 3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아이고, 제이 형님 갑자기 뭐예요, 형님? 아이고야, 우리 방업링, 아이고, 알겠습니다. 973 그런 개노잼 빌드 같은 거 안 하고 방업링 때리겠습니다, 형님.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자, 방업 저글링 같은 경우는 와, 이거 진짜 거의 옛날 노스텔지어 시절에 많이 썼던 빌드거든요. 와, 그걸 기억하시네요, 형님? 스타 골수팬 인정합니다. 와, 진짜 이런 형님이 있어야 돼. 그죠? 아이, 유입 형님들도 뭐 좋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오랫동안 스타를 봐주셨던 이런 형님이 계셔서 스타판이 더 흥하는 겁니다.
개족간대님 3개 선물 감사합니다. 18.
고맙다. 예, 자, 상대는 포지 더블넥이고요. 자, 저는 방업 저글링 빌드를 할 거예요. 원래 보통 앞마당 가스가 없는 진짜 옛날 방금 말했던 노스텔지어 같은 맵, 그런 맵에서 많이 썼었거든요. 자, 방업링의 포인트는 뭐냐? 방업이 빨라야 한다. 빨라야 한다는 건데 얼마나 빨라야 하냐? 포지 공업이랑 저글링 방업이랑 대충 맞아야 된다. 그런 말이거든요.
그러면 챔버를 언제 지어야 할까? 저도 몰라요, 사실. 왜냐? 안 해봤거든요. 자, 이런 또 솔직한 BJ 어떠십니까? 방업링 평소에 안 하는 빌드라서 저도, 아니, 못하는 빌드죠. 왜냐? 이런 거는 진짜 옛날 우리 진호 형님, 진호 형님급 저거 아니면은 이런 또 방업링 소화하기 힘들거든요. 예, 제가 또 우리 폭풍저그 진호 형님 빙의를 해가지고 한번 빌드를 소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슬슬 방업 준비를 해야 되는데 probe를 컷해야 돼요. 자, 전제 조건 안 들킨다. 자, 그러려면 probe를 컷해야 된다. 꽝, 꽝, 꽝. 야, 이렇게 자, 커트 해주시고 저글링 선발업을 찍으면서 챔버를 지어주세요. 자, 이렇게 챔버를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지어주시고요. 자, 이제 사저글링이 나왔는데 사저글링으로 이제 또 원질럿이 나올 텐데 그거를 서치를 못 오게 막아주시면 되고, 자, 가스는 딱 150 정도만 파면 되겠죠? 최적화, 최적화, 최적화. 자, 딱 가스는 이 정도만 파고 방업을 바로 눌러줍니다. Probe 나온다? 바로 커트. 자, 상대 Stargate 올라가고 포지 공업이 아직 안 돌아가요. 난 방업 찍었는데 그 말은 뭐냐? 나의 방업이 더 빠르다. 상대 포지 공업보다. 라는 말입니다. 어? 아! 오, 방금 좀 쫄렸다. 그죠? 야, 또 이런 긴장감. 이런 빌드를 할 때는 안 들켜야 돼요. 자, 무조건 안 들켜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목숨 걸고 정찰을 끊어주시고, 자, 이제 여기서부터 hatchery를 늘리는 겁니다. 자, 포지공업 아직도 안 들어가요. 이미 업 차이가 벌어졌다는 뜻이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 Stargate corsair는 뭘로 막냐? 뭐긴요. 당연히 spore죠. 그죠? 예, spore로 막아주시면 되고요. 자, 또 심시티를 좀 해주면서 spore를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spore는 여기 짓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sunken은 여기 안쪽에, spore는 체력이 400이기 때문에 잘 안 깨져요. 뭐 깨지면 어쩔 수 없고. 자, spore를 지어줍니다. corsair는 대략 5분 40초 정도에 뜨는데 아직 안 오네요. 왜 안 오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솔직히 말하면 5분 40초인지도 정확히 몰라요. 방금 시간 보니까 대충 맞을 것 같네요. 자, 지금 왔죠? Corsair 왔습니다. 가스 4개 판다고요? 이건 최적화죠. 예, 가스가 좀 필요했기 때문에. 저글링 공업이랑 lairup을 찍어야 됐기 때문에 가스를 일부러 4개 판 거고. 자, 좋은 지적이었습니다. 이제 상대가 뭘 하느냐 그거를 딱 파악을 해줘야 되는데, 포지 공업이 안 돌아간다? 그러면 Corsair Dark, 예, 커닥 체제를 1차적으로 예상을 해봐야 하고요. 자, 그러면 이쪽에도 spore가 있어야겠죠. Corsair랑 다크가 미네랄 멀티로 온다면 막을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당연히 지어줘야겠죠. 여기 Overlord도 뽑아주면서 자, 이제 저글링을 좀 한 부대 내지 두 부대 정도 뽑아주고요. 이제 lair가 완성되면 Spire랑 Queen's Nest를 지어줍니다. 방위업을 또 바로 찍어주고요. 왜 아무 움직임이 없지? 다크 나왔다. 완마. 자, 다크가 나왔지만 걱정할 거 없어요. 왜냐? 나는 방업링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도 저글링이 있고 Overlord도 있고 뭐가 걱정이야, 그죠? 다크가 계속 여기에서 저글링을 열심히 썰고 있네요. 이제 바로 하이브를 찍어줍니다. 하이브를 찍어주고 퀸을 두 마리만, 자, 딱 두 마리만 뽑아야 돼요. 그리고 바로 Ensnare 업그레이드를 해주시고, 자, 퀸은 왜 뽑냐? 저 하이브를 빠르게 가기 위해서 Overlord 속도 업그레이드를 안 했어요. 그러면 Dark, Cloaking Dark, 뭐 Cloaking Dark라니까 뭐 스킬 같네. 아무튼 뭐 Cloaking Dark를 봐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Ensnare로. 그리고 이제 Scourge를 뽑아주면서 Corsair, 요런 짜잘한 Corsair 같은 거 죽여주고요. 자, 상대는 왜 아무런 움직임이 없죠? 왜죠? 빵야. Corsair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3가스 필요 없습니다. 가스가 필요 없는 빌드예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미네랄만 파주시면 되고요. 자, 멀티 하나당 hatchery 3개 정도 이렇게 only 저글링을 할 때는 자, 이 정도 뽑아주시면 되고요. 자, 드론 빵빵하게 빵빵하게 채워줍니다. 그리고 상대가 뭐가 있나? 뭐가 있남? 오, 아콘의 parasite 좋죠. 왜냐? 아콘을 죽일 순 없거든. 자, 저는 초반에 방업링을 했죠. 그래가지고 방위업도 벌써 다 돼가고 있어요. 근데 상대? 아직도 01업. 상대가 안 된다는 거죠. 자, 저글링 4부대, 5부대, 6부대. 아드레날린 됐고, 방 2업 됐고, 자, 7부대. 자, 이제 8부대. 자, 이제 9부대. 9부대 저글링입니다. ensnare까지 활용을 해가지고 5부대는 오른쪽으로, 나머지는 정면으로 해가지고 10부대로 어택당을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 병력까지 한 11부대, 12부대 되겠네요. 어이씨. 10부대 어택당은 좀 힘드네요, 저도. 자, 요렇게 저글링으로 상대가 only 저글링? 그럼 난 zealot 아콘. 하지만 소용없다. 자, 요렇게 무식한 저글링 앞에서는 소용없다. 중국 프로토스는 딱 중국식으로 상대를 해준다. 그런 거를 딱 보여주는 거죠. 물량으로. 한번 싸우고 나면은 다시 부대 이동을 해줘요. Hatchery. 돈이 너무 많이 남네. 멀티하러 가겠습니다. 안 나가시나요?
오, 근데 방업링 좋은데요? 오, 추천받길 잘했다. 와, 방업링, 와, 뭐야! 아, 이래서 움직임이 없었구나. 아니, 이거 방업링 안 했으면 큰일 났겠는데요? 아니, 멀티 더 있는 거 아니야? 와, 아이고, 이걸 타이밍 잡아가지고 겨우겨우 이겨버리네. 왜 안 나가나 했는데.
내래 북에서 왔어.
예? 인민전술이라뇨. 1,000원 고맙습니다.